이거 금방 갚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빚을 졌다는 상황 자체가 일상적이지 않은 상황이고 알람으로 치면 진돗개가 뜬 거거든요. 원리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돼요. 같은 은행이라고 하더라도 그 지점마다 안녕하세요, 회생파산 전문 변호사 박시형입니다. 빚을 처음에 이제 굉장히 쉽게 지죠. 금융권 사람한테 빌린 것뿐만 아니라 신용카드 쓴 거, 할부거래 한 거, 이게 다 빚인데, 신용카드 할부거래 이거는 너무 일상적이고 당장 지출이 없으니까 빚이라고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그게 위험한 건데, 어쨌든 현대 사회를 사는 우리네들은 정말 쉽게 빚에 노출돼 있잖아요. 그래서 익숙하다 보니까 또 쉽게 생각하고, 또 사람의 본능은 낙관적이니까 이거 금방 갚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일단 빚을 졌다는 상황 자체가 일상적이지 않은 상황이고 알람으로 치면 진돗개가 뜬 거거든요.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지출을 줄이는 거고, 가계부를 한 달의 시간을 두고 나가는 거를 매일매일 기록해서 표를 만들어 봐야 돼요. 그 지출 중에 이제 원리금 상환하는 게 있을 텐데, 원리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돼요. 금융기관별로 다 다르잖아요. 가급적이면 많은 금융기관을 비교해서 이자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같은 은행이라고 하더라도 그 지점마다 그달 그달에 대출 포션이 있거든요. 그 대출을 꼭 해줘야 되는 지점이 있어요. 그런 지점에서는 상대적으로 대출 조건을 좋게 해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도 찾아보시면 충분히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발품을 최대한 많이 팔아 보셔야 합니다. 하지만 가급적이면 원리금 균등 상환을 하셔서 원금의 비율을 최대한 낮춰 가시는 게 어찌됐든 유리하겠죠. 사람이 빚을 지는 심리는 그동안 해왔던 생활 혹은 낙관적인 사고에 기반된 심리 패턴인데, 일단 비상 상황인 걸 인지하셔야 돼요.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낙관적 사고의 배경은 그동안에 벌었던 것처럼 앞으로 벌 것이고 소득이 더 증가할 것이고 나는 계속 건강할 것이다, 이런 것들이 전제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다 가정일 뿐이잖아요. 소득이 감소할 수도 있고 실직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어요. 집안에 사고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런 변수는 누구에게나 늘 일어나는 거거든요. 상황을 최대한 냉정하게 바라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저희가 회생을 하시는 많은 분들 중에 예후가 좋은 분들은 지출을 극단적으로 줄이셨던 분들이에요. 소득을 증가시키는 것은 현실적으로 제한도 있지만 지출을 줄이는 게 소득을 늘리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1억을 모으시는 분들 사례를 생각을 해보면 이분들이 결국은 회생 절차와 병행을 하시거든요. 단순히 빚을 얼마 면책받는다 이런 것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스스로 구조조정을 하시는 거예요. 본인의 지출을 파악하고 어디까지 줄일 수 있는지를 알고 실천을 하시는 과정이 결합돼서 안 하던 저축을 새로 시작하면서 회생 절차를 통해서 빚도 탕감받으시니까 굉장히 효과가 극대화되고, 모으는 돈은 얼마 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탕감받는 빚까지 고려하면 1억 이상을 세이브하는 이런 결과가 충분히 생깁니다. 저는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루하루를 버티는 습관. 빚이 쌓이는 것도 가랑비에 옷 젖는 것과 비슷하듯이 빚을 갚는 것도 결국은 햇볕에 자연스럽게 옷이 말라가는 그런 모습과 비슷하거든요. 그러려면 결국 시간이 내 편이 되어야 되고, 시간을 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제가 하루하루를 버텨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걸 버틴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괴롭잖아요. 하루하루를 즐겁게 심심하지 않게 보내는 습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당연히 돈을 쓰지 않고 내가 즐거운 그런 취미든 활동이든 하다못해 봉사활동이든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저희 사무실을 찾아보시는 분들께 이제 항상 드리는 말씀이 결심하신 데에 경의를 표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사람이 결심하고 실행하는 것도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본인이니까 의지를 가지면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너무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어요. 그 자책감을 떨쳐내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면 좋겠어요. 이제 가장 무서운 것은 해왔던 대로 하던 대로 계속하는 게 가장 무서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러면 상황은 더 나아지지 않으니까요. 상황을 바꾸고 싶으시면 찾아보고 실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도와주실 분들은 얼마든지 있을 거예요.